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시고 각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가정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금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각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셔서 저희들이 이 시간들을 건강하고 지혜롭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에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에 나침반. 이랄까 저랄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얘들아, 내일이 내 생일이야. 우리 엄마 아빠가 어떤 선물을 갖고 싶은지 물어보셨는데 어떤 것을 달라고 할지 고민이야.
곰곰아, 너도 나처럼 잘 뛰고 싶지? 그럼 이런 멋진 운동화가 필요해. 운동화 사달라고 말씀드려.
곰곰아, 먹는 게 남는 거야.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해. 나도 나눠주고.
아니야! 너 예전부터 내 장난감 부러워했잖아. 엄마 아빠한테 자동차 장난감 사달라고 해.
어떡하지? 무엇이 좋을까?
곰곰이는 엄마 아빠에게 어떤 생일 선물을 달라고 해야 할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달라고 할 건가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구하는 선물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1장 11절 12절 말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며 예배드렸어요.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솔로몬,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네가 원하는 것을 줄 것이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했을까요? 장난감을 많이 갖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어요 했을까요? 아니면 아프지 않고 주사 안 맞고 싶어요 했을까요? 아니면 매일 놀고만 싶어요 했을까요? 모두 아니에요. 솔로몬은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리고 모르는 것이 아직 많습니다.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솔로몬, 너는 많은 돈이나 건강, 인기처럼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 구하는 것을 나에게 달라고 하지 않는구나. 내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 꼭 필요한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너에게 그 누구도 갖지 못한 지혜와 지식을 줄 것이다. 또 네가 구하지 않은 많은 금은보화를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게 할 것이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몹시 기뻐하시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주셨어요. 지혜는 무엇인가요? 지혜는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할 줄 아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만 주실 수 있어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장 잘 아시기 때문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일을 하기보다는 하나님 마음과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행동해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인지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렸어요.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마다 솔로몬 왕을 찾아와서 물어보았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세요.
좋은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녀를 사랑으로 가르치고 먼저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가 되세요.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소. 가르쳐 주시오.
사랑과 정의로 다스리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셨어요. 그것이 바로 지혜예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말씀드렸을 때 옳지 아주 기뻐하셨어요. 사랑하는 경애마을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줄까 말씀하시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구할 건가요? 우리도 지혜를 구해야 해요. 지혜는 솔로몬 왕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해요. 바로 우리에게 필요해요. 나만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하기보단 하나님 말씀을 보고 하나님 마음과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때 지혜를 찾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이에요. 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을 세워가는 지혜로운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잘 아시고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지혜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며 다른 사람을 섬기는 믿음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나와 예배드리고 우리의 마음 모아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도 이 예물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모든 곳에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 아멘.